자, 팔 번은요. 대놓고 둔각삼각형이야. 외접원이 있어서 조금 친절하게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점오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중심이다. 그러고 나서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 바깥쪽 있잖아. 바깥쪽에 있잖아. 그래서 둔각, 삼각형 예상해 볼 수 있고, 각 하나가 주어진 상태에서 나는 각 에이씨비가 궁금해. 아마 둔각삼각형에서도 가장 큰 둔각이 되어지는 각인 것 같아요. 우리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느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일단 외심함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외심의 성질부터 체크하고 가셔야죠. 얘들아, 외심은 외심 O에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 와우. 그치요? 그럼 봐봐. 삼각형 에이오비에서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는 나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두 밑각의 크기 같아서 이십 도. 잘 따라오겠니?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요? 얘들아, 얘만 뭐 그렇게니? 오씨, 오에이도 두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두 밑각의 크기 같은데 이걸 뭐라 그럴까? 일단 모르니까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십하고 A를 더한 각이야. 이게 A 플러스 이십 도. 끄덕끄덕 한 번 더 같은 방법으로 삼각형 씨오비 봐봐. 두 변의 길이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이 또 나와. 와우, 이등변 삼각형 몇 개 나오는 거야? 세 개 나오는 거야. 삼각형 에이오, 이제 에이오비도 이등변 삼각형이었어. 이십 도를 찾았고, 삼각형 에이오씨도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A 플러스 이십 도를 찾았고, 삼각형 씨오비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런데 이 각을 모르니까 이 각을 이번에 모르니까 B라고 합시다. 뭐 어쨌든 어떻다 같다 해서 이것도 합친 거 B 더하기 이십 도로 나타낼 수가 있겠구나. 해서 지금 선생님이 무려 세 개의 이등변 삼각형을 우리 친구들 앞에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뭐야? 보시는 것처럼 A 더하기 이십 도 더하기 B 더하기 이십 도니까 결국 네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A랑 B랑 더한 거랑 이십 도, 이십 도에서 사십 도. 결국 이제 A 플러스 B를 찾는 게 네 목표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일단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 내가 구하는 게 뭐지, 그걸 알고 가셔야 헷갈리지 않겠죠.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뭐 아는 거라고는 삼각형의 세네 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 그죠? 자, 어디서 볼까요? 이렇게 표시한 거. 어, 첫 번째 삼각형, 그죠? 에이오비, 이등변 삼각형. 두 번째 삼각형 에이오씨, 이등변 삼각형. 세 번째 삼각형 비오씨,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들을 각을 다 어떻게 표현을 한 게 일 단계고요. 자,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를 봐봐.
좋아, 좋아. 그죠? 세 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 갑니다. 각 A. 그 다음에 각 A 플러스 이십 도. 이거 다 쓸 필요가 있을까? 이미 이걸 정리한 게 여기 있는데. 그죠? 여기 쓸게요. 요게 나를 우리가 구해야 될 각이면서 두 번째 각. 그럼 세 번째 각은 각 B로 뒀잖아요. 무튼 무튼 백팔십 도가 된다고. 그럼 봐봐. A가 두 개, B가 두 개지. 그죠? 사십 도 이항하면 되고. 그럼 이 각 A랑 묶자 묶자. 두 개씩 있으니까. 요거 이항하면 사십을 빼니까 백사십 도. 그럼 뭐겠니? 양변을 나누어 주시면 오케이. 각 A랑 각 B를 더한 것은 칠십 도가 되어짐을 찾아낼 수가 있겠구나. 칠십 도, 칠십 도 됐나요? 끄덕끄덕. 그러면 칠십 도인 거 이제 알았으니 갑니다. 마지막 삼 단계. 내가 구하고자 하는가? 이거 삼 단계야. 여기다 드디어 이게 칠십 도인 걸 알았으니까 칠십 도와 사십 도를 더해서 최종 목표 백십 도가 되어짐을 찾아낼 수 있겠구나. 외심에서 둔각삼각형이 조금 심하고요. 자주 나오는 게 직각삼각형이야. 예각삼각형은 좀 뻔하죠. 물론 안 나온다는 게 아니라 예각삼각형은 그냥 기본 중에 기본. 둔각삼각형이 조금 심화로 나올 수 있어. 가장 처음으로 시작해야 될 건 외심의 성질. 꼭 외심의, 여기선 점 오인데요. 외심에서부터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해서 이등변 삼각형 기본 세 개 나오니까 그거 체크하고 가셔야 되고요. 직각삼각형은 아무래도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 그 외심이다 보니까 그것도 자주 등장하니까 하나하나 그 특징들을 잘 잡아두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 외심을 알아봤고요. 이제 내심 좀 알아볼게요. 내심하면 또 내심의 활용에서 대표적인 아이가 이 아이지 않습니까? 바로바로 지금 직각삼각형이 주어졌고요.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외접원의 반지름 오 센티미터, 어, 나와 있네. 그림엔 없지만 지금 나와 있어. 외접원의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다. 그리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물어봐. 이거 조심해야 돼. 지금 내접원의 반지름이 최종 목표인데 외접원의 반지름은 나와 있어. 외접원의 반지름이 도대체 뭐야? 방금 전에 했잖아. 얘들아, 내심과 외심에서 보면 짬뽕된 문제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접원의 반지름은 주어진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을 그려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외심을 그려낸다는 것은 외심, 외접원의 중심, 주어진 아이의 뭐가 된다? 이런 원이 되어진다는 거야. 그럼 아시다시피 외심은 이 외접원의 중심으로서 뭐 O로 둘까요? 그치요? 그 아이가 바로 어디에 있다고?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 있다고.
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빗변의 길이의 반띵과 같습니다. 얘가 오 센티미터입니다 라고 나와 있으니 얘도 오 센티미터, 즉 지름이 십 센티미터가 될 거 아니야? 그 지름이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 입장에서는요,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바로 그 빗변의 길이가 되어진다는 것이 이 문제 포인트야. 보여주려고 선생님이 원을 준비한 거야. 헷갈리면 안 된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 세 변의 길이 모두 알고 있는 상태에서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기도 했죠. 요거 요거 바로 반지름 R로 두고 내심의 활용의 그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갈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용해서 공식 바로 갈까요? 이분의 일 반지름 R 곱하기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니까요. 팔 나와 있었고 육 나와 있었고 십은 우리가 외접원이 오 센티미터, 외접원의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인 걸 통해서 찾아낼 수 있었고, 이것은 이 직접 이 주어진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직각을 끼고 있는 씨에이 한 변을 밑변으로 또 한 변 비씨를 높이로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 자, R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똑같이 이분의 양변을 없애버리면 되고 이 아이가 이십사 알 육십팔에 사십팔 해서 내접원의 반지름은 이였구나. 이 센티미터로 나타낼 수 있죠. 간혹 이렇게 반지름까지 구해서 원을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이 되어지는 반지름 구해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구 번이었습니다.